제발 이러지 마세요. 병원에서도 절제하라고 했잖아요. 그의 거친 숨소리가 밤마다 귓가에 메아리칠 때마다 문정희의 마음은 한순간 얼어붙었습니다. 매일 복용하는 혈압약을 먹고 밤마다 찾아오는 그의 거친 요구 앞에서 이것이 내가 꿈꿨던 평온한 노후일까? 라는 의문이 스멀스멀 피어올랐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55세 문정희입니다. 전직 교사로 오랜 세월 아이들을 가르친 후 한적한 동네의 작은 서점을 운영하며 잔잔한 일상을 꾸려나가고 있어요. 15년 전 남편과 이별한 뒤 홀로 살아온 저는 처음엔 자유와 독립의 기쁨에 젖어 있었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새벽에 서점 문을 닫고 집으로 돌아오는 길에 깊어지는 외로움에 시달리게 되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봄, 우연한 인연 속에서 한 남성을 만났습니다. 그는 62세의 이성진으로 전직 공기업 임원 출신으로 경제적 여유와 세련된 매너를 겸비한 인물이었어요. 첫 만남부터 그가 건넨 따뜻한 미소와 지적인 대화, 그리고 당신과 함께 남은 인생을 새롭게 시작하고 싶습니다. 라는 진솔한 고백은 오랜 외로움에 지쳐있던 제 마음의 한 줄기 빛처럼 다가왔습니다. 그때는 몰랐습니다. 그 달콤한 말 뒤에 감춰진 비밀과 제가 앞으로 마주할 충격적인 현실을. 누구에게나 예상치 못한 사랑의 기회는 찾아오는 법입니다. 문득 찾아온 인연이 예상치 못한 변화를 가져올 수 있다는 사실을 저는 깨닫게 되었습니다. 저 55세 문정희는 서점 운영과 함께 소박한 독서 모임을 이끌며 조용히 일상을 이어가던 중 오랜 친구 은진 씨의 권유로 이성진을 만남으로써 제 삶에 새로운 설렘이 피어나기 시작했습니다. 평소 아침마다 서점에서 차 한 잔을 즐기며 손님들과 따뜻한 대화를 나누던 제게 이성진은 늦은 저녁마다 찾아와 문득 바뀐 풍경처럼 다가왔습니다. 그의 세련된 옷차림과 차분한 목소리는 마치 오래전 잊고 있던 행복의 기억을 깨우는 듯했어요. 서로의 과거와 상처를 조금씩 공유하며 주말마다 도심의 작은 미술관을 방문하고 한적한 카페에서 담소를 나누던 그 시간들은 저에게 잊지 못할 행복한 추억으로 자리 잡기 시작했습니다. 시간이 흐를수록 그는 저에게 더 깊숙이 다가왔고 저 또한 그의 진솔함에 마음을 열기 시작했습니다. 그는 단순히 좋은 대화 상대가 아니라 함께 인생을 나누고 싶다는 바람을 꾸준히 내비쳤어요. 처음에는 나이 들수록 혼자가 더 외롭다 며 가볍게 꺼낸 이야기였지만 점차 서로를 의지하며 살아가야 하지 않겠냐는 질문으로 변해갔습니다. 어느 순간부터 그는 저녁마다 서점이 문을 닫을 무렵 기다리고 있었고 퇴근 후 혼자 가던 길을 함께 걸으며 이야기를 나누곤 했습니다. 이러한 일상은 저에게 점점 더 특별한 의미로 다가왔습니다.
그는 재혼을 준비하는 과정에서도 점점 더 제 일상 속 깊숙이 들어왔고 저에게 앞으로 우리 인생을 함께 만들어 가야 한다는 말을 자주 했습니다. 그는 재혼을 위해 살 집을 함께 알아보자고 했고 자녀들에게도 인사해야 한다며 적극적인 태도를 보였습니다. 어느 날은 결혼식을 어디서 올릴지에 대한 이야기를 하며 평소보다 더 밝은 얼굴로 저를 바라보았습니다. 그러던 중 그는 저에게 재혼 후 경제적으로 서로 의존하는 것이 당연하다는 말을 했고 이에 대해 깊이 고민하게 되었습니다. 그는 함께 살기 위해 재산을 합치는 것이 더 낫다며 구체적인 계획을 이야기하기 시작했습니다. 그의 다정한 태도와 현실적인 배려는 저에게 안정감을 주었지만 한편으로는 그가 지나치게 제 삶을 통제하려는 것이 아닌가 하는 의문도 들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저는 이미 마음을 열었고 그렇게 또 한 번 인생의 큰 결정을 내리게 되었습니다. 저는 친구들에게 그에 대한 의견을 물었고 다들 조심하라는 충고를 했지만 저는 여전히 그를 믿고 싶었습니다. 사랑이라는 감정이 이성을 흐리게 만들었고 혼자가 아니라는 따뜻함이 저를 감싸고 있었습니다. 재혼 후 첫 달, 이성진과의 삶은 마치 꿈만 같았습니다. 매일 아침 서점 앞 작은 카페에서 함께 나누는 커피 한 잔, 손잡고 걷는 공원 산책, 그리고 주말마다 함께 즐기는 도심 속 문화생활은 저에게 오랜 시간 잊고 지냈던 설렘과 기대를 안겨주었어요. 우리는 함께 새로운 가구를 고르고 서점 운영에 대한 조언을 주고받으며 점점 더 가까워졌습니다. 그는 종종 내가 너무 많은 시간을 서점에 쏟고 있다며 함께하는 시간을 늘려야 한다고 했습니다. 처음에는 그의 애정 어린 관심이라고 생각했지만 점점 더 집요한 요구로 변해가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나 행복의 빛이 서서히 그림자로 변해가기 시작한 것은 어느 날 밤, 그의 잦은 외출과 의심스러운 전화통화, 그리고 서점 운영비와 관련된 금전 거래의 미묘한 변화에서부터였습니다. 문정희 씨, 이제 당신은 일 그만두고 저와 편안하게 지내면 어떻겠어요? 라는 그의 말 한마디에 저는 그동안 모아온 작은 자존심과 독립심이 한순간에 흔들리는 것을 느꼈습니다. 그의 요구는 점점 더 노골적이 되었고 그는 내가 돈을 관리하는 방식에 대해 지나치게 관심을 가지기 시작했습니다. 그는 자주 가벼운 농담처럼 우리 돈은 함께 관리하는 게 좋지 않겠어? 라고 말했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그의 요구는 더욱 강해졌습니다. 어느 날 밤 서점 운영비를 정리하며 계좌를 확인하는데 예상치 못한 금액이 빠져나간 것을 발견했습니다. 놀라서 물어보니 그는 아무렇지 않게 급하게 돈이 필요해서 잠깐 썼어. 나중에 돌려줄게 라고 했습니다. 하지만 그의 태도에서 진정성을 느낄 수 없었어요. 결국 밤마다 부부 사이에 온화했던 분위기는 다툼과 불신으로 변해버렸습니다.
그는 점점 더 통제하려 했고 제가 서점에서 늦게 귀가할 때면 이유 없이 화를 내기 시작했습니다. 나의 일상을 점점 더 자신이 장악하려는 듯한 태도를 보이며 심지어 내가 누구와 연락하는지도 확인하려고 했습니다. 내면 깊은 곳에서부터 밀려오는 불안감과 배신감은 제 심장을 서서히 짓누르기 시작했습니다. 이성진과 함께하는 시간이 길어질수록 그의 말과 행동은 조금씩 변해갔고 나의 일상은 점점 더 무너져가는 느낌이었습니다. 이제 나는 더 이상 이 상황을 외면할 수 없다는 사실을 깨닫기 시작했습니다. 반전절망의 그늘이 짙게 내릴 무렵 저는 우연히 이성진의 휴대폰에서 충격적인 문자들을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문자 메시지 속에는 이번엔 완벽히 계획된 거야. 서점 운영하는 그녀라니 수입도 안정적이고 모아둔 돈도 많으니 이제 걱정할 필요 없다 는 내용이 잔뜩 담겨 있었어요. 그 순간 지금껏 믿어왔던 모든 감정이 무너져 내렸습니다. 그는 단지 따뜻한 말 한마디와 포근한 미소로 제 외로움을 감싸주려 했던 것이 아니라 철저히 계산된 계획으로 저의 재산과 삶을 노린 사기꾼이었던 것입니다. 머리가 하얘졌습니다. 믿고 싶지 않았지만 문자 내용을 차근히 읽어내려가며 퍼즐이 맞춰지기 시작했습니다. 그의 잦은 금전 요구, 서점 운영에 대한 집요한 관심, 그리고 최근 저에게 일을 그만두라는 그의 태도까지 모든 것이 철저하게 계획된 일이었던 것입니다. 한동안 그 자리에서 움직이지 못했습니다. 손이 떨려 휴대폰을 제대로 쥘 수도 없었습니다. 나는 속았다는 사실보다도 사랑이라 믿었던 관계가 거짓이었다는 충격에 휩싸였습니다. 그날 밤 저는 거의 한숨도 자지 못했습니다. 다시 한번 휴대폰을 살펴봤고 몇 달 전부터 그의 메시지들이 끊임없이 오가고 있었다는 사실을 깨달았습니다. 그는 저뿐만 아니라 이전에도 비슷한 방식으로 다른 여성들에게 접근했던 것 같았습니다. 바로 그때 오랜 친구이자 은퇴한 변호사인 민석 씨가 뜻밖의 방문을 해주었습니다. 민석 씨는 내 얼굴을 보자마자 놀란 듯 걱정스러운 눈빛을 보냈습니다. 무슨 일 있어? 얼굴이 많이 안 좋아 보이네. 처음엔 아무 말도 할 수 없었습니다. 그러나 그의 따뜻한 태도에 결국 참아왔던 눈물이 터지고 말았습니다. 민석 씨는 이성진의 과거와 수많은 증거들을 차분하게 풀어내며 제가 결코 더 이상 속아 넘어가지 말아야 한다고 강력히 조언해 주었어요. 그는 이성진이 과거에도 비슷한 방식으로 여성들의 재산을 노려왔다는 사실을 밝혀주었습니다. 민석 씨는 저를 변호사 사무실로 안내하며 법적으로 대처할 방법을 차근차근 설명해 주었습니다. 그의 진심 어린 격려와 실질적인 도움 덕분에 저는 다시 한번 스스로의 가치를 되찾을 용기를 얻게 되었습니다. 더 이상 이성진에게 속아 넘어가지 않기로, 그리고 무엇보다도 제 인생을 다시 되찾기로 결심했습니다.
며칠 후 저는 그와 마지막 대화를 나누기로 마음먹었습니다. 이제는 흔들리지 않고 단호하게 이 관계를 끝낼 준비가 되어 있었습니다. 그날 저녁 이성진과 마주 앉아 침착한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우리 여기까지예요. 더 이상은 당신의 거짓말에 휘둘리지 않을 거예요. 그는 처음엔 당황한 듯 했지만 곧 태연한 얼굴로 변하며 애써 웃으려 했습니다. 하지만 나는 이미 그의 본성을 알고 있었고 더 이상 그의 거짓된 미소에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그는 마지막까지 자신을 변명하려 했습니다. 내가 일부러 그런 게 아니야. 그냥 힘들어서 그랬어. 하지만 그의 말은 이제 내게 아무런 의미도 없었습니다. 그의 얼굴에서 서서히 절망이 스며들었지만 나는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며칠 후 변호사 사무실에서 법적 조치를 진행하기 위한 서류를 준비했습니다. 그의 모든 거짓말과 행동을 정리하며 다시는 이런 일을 겪지 않겠다는 다짐을 했습니다. 마지막 순간 그는 나에게 전화해 용서를 구했지만 나는 단호하게 전화를 끊었습니다. 이제 나는 더 이상 그의 희생양이 되지 않기로 했습니다. 이제 저는 제 삶을 다시 되찾을 준비가 되어 있었습니다. 남은 것은 이 관계를 끝내고 다시 나 자신을 위한 삶을 살아가는 것이었습니다. 그렇게 나는 새로운 삶을 시작하기 위한 첫걸음을 내디뎠습니다. 이제 다시는 과거의 실수를 반복하지 않겠다는 다짐과 함께 고통스러운 배신의 상처를 뒤로한 후 저는 과감히 이성진과의 결별을 결정하고 법적 절차에 돌입했습니다. 딸과 오랜 친구들, 그리고 민석 씨의 든든한 지원 속에서 제 인생은 새로운 방향으로 전환되기 시작했습니다. 재혼으로 시작된 험난했던 여정은 끝내 제게 소중한 깨달음을 안겨주었고, 진정한 사랑은 남의 눈치를 보며 의존하는 것이 아니라 스스로를 지키고 아껴주는 것임을 알게 되었습니다. 이후 저는 조금씩 일상을 되찾아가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너무나도 많은 감정이 요동쳤고 신뢰를 저버린 사람을 만났다는 사실이 저를 힘들게 했습니다. 그러나 시간은 저에게 상처를 치유할 기회를 주었습니다. 서점 운영을 이어가며 저는 다시금 제 자신을 위한 삶을 살아가기로 결심했습니다. 예전보다 더욱 적극적으로 독서 모임을 확대하고 지역사회 행사에도 참여하며 삶의 의미를 찾아갔습니다. 새로운 친구들과 어울리며 저는 더 이상 외로움에 사로잡히지 않았습니다. 어느 날 저는 독서 모임에서 한 연사를 초청하게 되었고 그가 들려주는 인생 이야기 속에서 자신을 지키며 살아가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다시금 깨달았습니다. 사람들은 다양한 방식으로 사랑을 찾고 때로는 상처를 입기도 하지만 결국 중요한 것은 스스로를 잃지 않는 것이었습니다. 이제 저는 다시 한번 작은 서점을 넘어서 동네 사람들과 함께하는 독서 모임과 문화 행사를 주도하며 스스로의 삶을 온전히 살아가고 있습니다. 서점 창문 너머로 햇살이 비치는 모습을 보며 저는 더 이상 과거의 아픔에 머물지 않고 새로운 미래를 향해 나아갈 준비가 되어 있음을 느꼈습니다. 저는 더 이상 외로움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